신고 대상물 토지, 건축물, 공급계약, 분양권, 도시공공, 빈주택, 건축산업, 입주권, 도빈, 중개대상물과 불일치. 이. 삼십 일, 이십오 일, 십 일 지체 없이. 삼. 공동신고 의무, 공동으로 서명 또는 날인 일방 제출 의무. 사. 개공이 거래계약서를 작성 교부한 경우 개공 신고하여야 한다. 오. 대행, 대리인 신분증명서, 서명 또는 날인한 위임장, 신분증명서 사본, 소공원 신분증명서만, 방문신고만 가능. 삼. 개공의 중개로 법인이 투가지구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 신고사항, 공통신고사항, 인적사항, 계약체결일, 중도금 지급일, 잔금 지급일, 종류 표시, 실제 거래가격, 개공사무소, 조건기한, 위탁관리인 인적사항, 법인 등기현황, 특수관계, 주택취득 목적, 자금조달계획, 지급방식, 주택이용계획, 자금조달 증명서류 첨부. 사. 개공중개로 수도권에서 일억 토지 매수하는 경우 공통신고사항 더하기, 자금조달계획, 토지 이용계획. 오. 개공해제신고 가능. 국가 등 해제 단독신고 가능.